경기도 여주시 구양리 마을은 주민들이 협동조합을 설립하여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발생한 수익은 마을 복지 사업에 재투자되어 무료 식당 운영과 마을버스 운행 등 주민들의 생활 편의 증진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신안군은 햇빛연금 제도를 도입하여 태양광 발전 수익을 주민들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주민 소득이 증대되고 인구 유입 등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에너지 수입에 연간 약 300조 원을 지출하며 이는 국가 경제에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신재생에너지, 특히 태양광 발전은 새로운 에너지 패러다임의 전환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은 단순한 에너지 생산을 넘어 지역 사회와 주민들에게 직접적인 혜택을 제공하는 모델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여주시 구양리 마을은 주민들이 협동조합을 설립하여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발생한 수익은 마을 복지 사업에 재투자되어 무료 식당 운영과 마을버스 운행 등 주민들의 생활 편의 증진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신안군은 햇빛연금 제도를 도입하여 태양광 발전 수익을 주민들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주민 소득이 증대되고 인구 유입 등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신재생에너지 전환이 단순히 에너지 공급 방식을 바꾸는 것을 넘어 지역 경제 활성화와 주민 복지 향상에 기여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에너지 자립은 국가의 미래를 위한 필수 과제이며 이를 통해 주민들과 수익을 공유하는 모델은 지속 가능한 발전의 길을 열어줍니다. 이제는 정부와 기업, 그리고 지역사회가 함께 협력하여 신재생에너지 확대와 에너지 자립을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이를 통해 국가 경제의 부담을 줄이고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새로운 에너지 패러다임을 구축할 수 있을 것입니다.